안구돌출의 치료에 중요한 이제 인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인식, 우리가 깨달음, 각성, 현재에 살아라, 이런 말들을 합니다. 우리는 이제 주의를 뺏어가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주의를 집중할 때 에너지가 모아지고 그 에너지가 모아져서 목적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 생각 없이 살거나 아무 생각, 아무 어떤 선택 없이 의도 없이 살게 되면 자기가 관심을 갖는 것들이 없어집니다. 그냥 에너지를 모으지 못합니다. 주의 집중할 게 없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에너지가 약하게 되고, 에너지가 약하게 되면 면역이 떨어지면서 진동수도 확 떨어지게 되고, 진동수가 떨어지면 밑바닥 상태에서 질병에 취약한 상태가 됩니다. 우리는 의도적으로 인식하고 깨달으면서 의도적으로 사는 삶이 중요합니다. 의도, 어떤 목적의식 있는 삶. 우리는 자동차로 비유하면 백미러는 과거고 내비게이션 미래고 앞에 전면은 현재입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에 해당되는 것이 생각하고 감정하고 다 에너지입니다. 행동하는 거. 그게 이제 연료 탱크, 충전 상태입니다. 연료가 있어야지 차가 움직이듯이 좋은 기름이 있어야지, 휘발유가 있어야지, 또 충분해야지 차가 갑니다. 오랫동안 탈 수 있습니다. 기름이 많아야지. 근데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에너지가 적어집니다. 기분이 나쁘면 에너지가 적어집니다. 또 행동을 항상 이렇게 운동 안 하고 항상 이렇게 움츠러들고 항상 뭐 안 하려고 했었고, 용불용설인데 나는 몸이 약하니까 조금만 운동해도 아프니까 나는 조금만 해도 운동 체질이 아니야. 자기한테 정의를 내립니다. 나는 운동 체질이 아니야. 머리에서 그래 맞아, 너 집에 가서 쉬어, 푹 쉬어. 그럴수록 안 쓸수록 더 이제 힘이 없어지는 겁니다. 체육관에 막 이렇게 살이 이따만 이렇게 찐 한 20대 된 학생이 이렇게 옵니다. 출렁출렁 합니다. 이렇게. 그 줄넘기 하는 법도 모릅니다. 나한테 줄넘기 좀 가르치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좀 이제 몇 달 다니면서 권투 폼이 잡혀서 칭찬해 줍니다. 막 아주 폼이 나고 좀 이제 제 권투 선수 같다고. 그런데 거의 안 옵니다. 그 관장님이 그럽니다. 몇 번 안 다녔거든요. <laughs> 몇 번 안 다녔. 몇 달 동안 몇 번 안 나온 사람입니다. 왜 권투도장을 끊어서 줄넘기도 못 하는데, 그 나이에 20대 됐는데 줄넘기도 못, 살이 막 물살 막.
자기 의도가 없습니다. 나는 권투전에 돈 주러 관장한테 돈 주러 온 거 아니고 자기가 목적의식을 가지고 왔으면 시간을 참고 인내할 수 있는 인내도 필요하고 또 훈련이라는 걸 기꺼이 받아들이는, 그 다음에 끝까지 해낼 수 있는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쉽게 포기해버립니다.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쉽게 포기합니다. 일관성을 가지고 정성을 들여서 원하는 바를 이루는 그것이 안구돌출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